BMW F forty one twenty-i 차량입니다. M one, M two 작업을 했고요. 이렇게 comfort 상태에서 M one 버튼을 누르면 에코 모드로 진행을 하고, 다음 M two 버튼을 누르면 comfort 모드로, 한 번 더 누르면 스포츠 모드, 여기서 코딩을 해놨으면 스포츠, 스포츠 플러스, 스포츠 individual 모드까지 모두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comfort 모드인 상태에서 에코로 한번 내리고 한번 누르면 다시 comfort가 됐다가 한 번 더 누르면 comfort plus가 됐다가 스포츠 모드가 되는 시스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면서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편안하고 만족스럽습니다. 이렇게 밑에 있는 버튼을 내려다보지 않고 바로 직관적으로 버튼을 바꿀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